가이드가 안 탔는데. 가이드 자리거든요, 여기가. 다음 차가
다음 차 예매 안 될 텐데. 주말은 꽉꽉 차잖아.
주말은 미리 예약. 아, 그치. 그래서 나보고 절대 늦지 말라고 삼십 분 전에 꼭. Hello? Where are you? Uh, so what does it mean? So please. So unakuja.
열차 탔냐고 물어봐.
So una trainee. You missed the train. Ah, please, please speak in English. Why you speak in Swahili? Ah, so you missed the train. Hello? Hello? 영상 통화? What?
여기 있대. anakuja.
아, 오긴 오겠지.
참, 참, 참.
없다.
참, 참. 참, 참, 참.
아주 독재자야.
참, 참.
어. 어, 저기 형부 이름이다. 좋다, 좋다.
Asante, karibu sana.
Asante sana.
Hakuna matata.
Hakuna matata.
진짜 너무 좋다.
아일랜드보다 좋아 어때?
아이, 좋죠.
<laughs> 아일랜드.
따뜻해서 좋네.
그럼 아프리카는 차만 타면 춤을 출 수가 있어.
질 수가 있네요.
딴딴딴.
노래까지 틀네.
어때? 킬리만자로 맛 어때요?
하는 게 나은.
아, 청량하고 맛있어.
자긴 뭐가 더 좋아?
난 이렇게 더울 때는 이거고 취하고 싶을 땐 사파리. 사파리? 세. 일 도 진짜.
난, 난 세렝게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 저녁 때는 사파리.
깔끔한 맛.
이게 살짝 더 약간 쓴맛이 있는 것 같아.
어, 나 세렝게티가 더 깔끔해.
나도 세렝게티가 더 맑아. 망고랑 passion fruits랑 이렇게 같이 가는 거라 너무 맛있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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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섞은 거야?
거야. 와.
이거는 염소고기, mbuzi choma.
Mbuzi, mbuzi.
이거는 makange라고 어, 닭을 요렇게 요리한 거예요.
조그맣게.
이거 양념하고.
음.
Ugali도 나올 거예요. And tissue, please. 어, 이거 wali 이렇게 나오네.
손 씻어야겠다.
Wali. 이거 우리 요만큼.
아, 이거 영상에서만 봤던 거다. 이거 이렇게 맛있겠다.
이게 이게
응.
귀엽다.
여보, 그 땅이 났어?
Ugali.
바나나 부. 이거 내 엉거, 엉덩이 같지 않아?
어.
아니야?
자, 요게 한국 돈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 요건 육천 원. 좀 비싸, 요거는.
비싸네.
그리고 요것도 이천오백 원. mbuzi가
사천오백.
어, 사천오백 원. 요건 하나에 오백 원씩. Ndizi.
괜찮다.
괜찮아.
아, 왜? 고민아. 아빠는 그렇게 이쁘지도 않아.
Asante. 아, tayari. Asante.
근데 mbuzi가 진짜 맛있다.
Mbuzi 맛있지? 어, pilipili 달라 그래야 돼.
음.
뭐 pilipili 찍어 먹어야 되거든.
염소고기.
어.
너무 맛있어. 여보, 이거 한번 먹어봐.
Makake가 약간 양념치킨 맛이, 양념치킨이랑 좀
이거
소스 맛.
약간 케첩 base야.
대박이야, 이거. 빨리 먹어.
진짜?
약간 케첩 base.
맛있는 걸로. 바나나 튀김이랑 좀 달라.
어, 바나나 초마.
나 이것 좀 까줘요.
목이 마른데 좀?
이건 노란 바나나가 아니라 초록색 바나나.
우리 거의 일 년 다 됐다.
아.
요리하는 바나나라는 거야.
근데 노랗게 되네. 아니, 속은 노래?
응, 아무.
아프리카.
지금 사자랑 코뿔소 빼고는 일단 다 본 것 같아.
They closed it.
Hapa ni ndani ya Mikumi Park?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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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o Mikumi Park.
No. 아, nje?
Eh, nje.
여기 뭐 먹을 거 많은데?
크다, 튀긴 게.
다음 주에는 kitenge 하나 만들래?
그럴까?
와. 여기 이발하고 옆에 저게 도서관이래. 어, 여기는 저기 수선하는 곳인가 보다. 어, 여기 미용실 있어요.
먹으라 그러는데.
아, hapa ni shule?
Hapa hospitali.
Hospitali. 아, 병원이래.
오, 병.
Njia hii kwa hoteli kwangu?
Hmm?
Hoteli kwangu?
Eh, hospitalini.
Mbali sana.
<laughs> Ndio, sio sana.
너무 예쁘지?
아, 여기
나 머리 한 번만 풀어줘.
지금?
좋다. Asante. 아, welcome drink도 줘?
응.
우와. 이거 진짜다.
응.
진짜.
너무 맛있는데?
갈았어.
여기 되게 괜찮은데. 무사히 도착했네.
건더기가 있어.
엉덩이가 좀 아프긴 하지만, 근데 오는 길에 동물 본 게 이미 너무 만족스럽지 않아? <laughs> 내일이 너무 기대돼.
맞아, 이미 사파리 가야 돼.
그래서 좀 이따 조식이랑 저녁 먹는 건가?
뭐 화장실인가 봐.
오, 깨끗하네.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야?
오, 신혼여행 오셨어요. Shikamoo.
Marahaba.
<laughs> Hi.
Hi.
Hi. Hi. 오, 피씨방이다. Hello.
Wow, vizuri sana. <laughs> Hongera.
아야.
가자, 가자. Bye.
아이.
Bye. Usiku mwema.
아야.
아요. <laughs>
그.
컴퓨터 게임.
Yeah, game, computer game.
와.
오, so sorry.
Computer game.
와.
옛날 진짜 옛날이야.
와, 피씨방이네.
Yes, computer game.
우와.
Safi?
Yeah,
Safi. 어. Mambo.
뭐야?
와. Wazungu, wazungu.
아, 친구가 뭐야?
Wazungu가 외국인이란 소리야.
어, 빨리 찍어줘.
Wazungu. Una miaka ngapi?
하나.
Tano.
응.
Tano. Wow, 다섯 살이래. 방금 저 할아버지가 영어를 엄청 잘했잖아.
음.
여기는 칠십, 팔십 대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영어를 엄청 잘해. 왜냐면 그때는 이제 식민지 지배를 받았고 또 영어 노예 생활을 하면서 영어를 잘할 수밖에 없었거든.
음.
방금 너무 원어민처럼 잘하시잖아.
음. 음.
그런데 이제 그 밑에 이제 삼, 사, 오십 대 같은 경우는 우리 계속 영어를 배우면은 노예 생활을 벗어날 수 없다라고 해서 영어를 일부러 안 시켰어. 그래서 영어를 못하고 지금 이십, 삼십 대들은 특별한 교육을 받거나 학교를 좀 잘 다닌 사람들은 영어를 잘하지만 아닌 사람들은 또 영어를 못해요.
음. 음. 음.
어. 그래서 만난 할머니, 할아버지 칠십, 팔십 대들 같은 경우는 영어를 너무 잘해.
음.
원어민처럼 해. 근데 지금 우리 집 다다도 그렇지만은 뭐 특별하게 교육을 받지 않는 이상에 영어를 못한다고 보면.
음.
근데 첫 번째 다다는 학교 선생님도 했었고 어, 학교를 좀 다녔잖아, 대학교까지.
음.
그러니까 영어를 하는 거야. 영어 할 줄 아는 저렇게 칠십, 팔십 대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되게 자신감 있게 말 걸고 싶어 하셔.
되게 말 걸고 싶어 하지.
영어 쓰고 싶어 하시고.
아, 여기 마사이네.
술 취한 것 같아.
아. <laughs> Hamna jino? Hamna meno?
아, 너도 이빨 뺐다고.
아.
<laughs> Hamna meno.
아니, 내가 아까
<laughs> Meno 어디냐고.
Shilingi ngapi? Mpate shilingi ngapi?
Shilingi ngapi?
Meno moja shilingi milioni moja, milioni ishirini.
<laughs> 얼마에 팔았냐고. Usiku mwema.
어떻게 알았어?
빵과 크래커의 사이인가요? 와. Kuku. 아.
나?
음.
이것도 밥살.
음.
맛있어.
겉바속촉.
음, 맛있다.
맛있게 먹고 매, 내일 만나요. 내일 만나요.
아침이 밝았네요.
일곱 시 반에 이제 game drive 나간다고 하니까 잘 먹고 중간에 어, 늘어났어.
일곱 시 아니야?
그리고 지금 든든하게 잘 드세요. 엄마가 왜 얼룩말 같아?
얼굴이 길잖아.
나 얼굴 길어? 나 얼굴 길지 않은데.
얇고 길잖아.
어제 자는데 계속.
엄마는 약간 말 닮았어, 말.
<laughs>
너무 좋아한다.
아, 어제 밤부터 계속.
이모는 뭐 닮았어?
이모는 약간 코끼리, 약간 애기 코끼리 닮았다.
아빠는
삼촌은 약간 약간 갈매기?
<laughs> 갈매기가 왜 나와?
아니, 내가 어젯밤에 이모부 어, 어디가 제일 멋있어? 이랬어요.
어.
그랬더니 한참을 생각하더니 머리카락. 그래서 내가 그 다음으로는 뭐가 제일 멋있어 했더니 귀.
코입 중에 하나 나오는 게 없네.
머리카락. 사진 찍고 있어.
어.
안녕.
와, 가이드가 일곱 시에 가자 그러더니 일곱 시 반에 가자 그러고 일곱 시 반에 맞춰서 헐레벌떡 나왔더니 밥을 먹으면서 조금 더 있다고 <laughs> 가자.
하얀 바지 많이 들어주니까 바지 갈아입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저 여자애가 이런 거 할 때는 저러고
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가보자.
안녕. 안녕.
아, 과일이. Bye. 어제 쿠스카 하던 아줌마. 어, 어제 많이 친해졌네, 우리가. <laughs> 동네 사람들이 다 나.
뭔가 동네 사람들 다.
Bye.
야, 뭐 여기
Bye. 아, 그러니까.
어제 많이 친해져가지고.
재밌다.
소민이 너 여기 떨어지면 바로 저기 호랑이가 채가는 거야.
너무 재밌다.
근데 오면서 이미 엄청 봤어, 그치?
하나, 둘, 셋.
맞아.
하나, 둘, 셋.
수동이라서 이런 데서 하면 진짜 재밌겠다.
아, 수동이구나.
어, 멋있어.
미쿠미 입구.
지금 수동할 줄 알아. 그만 먹고.
넓어.
엄마 나도 하나.
Let's go!
우와, 이거 뭐야?
We are going to see the lion, Simba.
나야, 야, 심바, 심바.
얼룩말.
The difference of a lady and a man.
다르대.
이거 신기하다.
아, 와,
오, 이쁘다.
어, 두 마리야.
귀여워.
우와.
어, 와, 우리 뮤지컬에서 볼 때처럼 목 움직임이 똑같아. 이렇게 하잖아. 무늬가 너무 멋있잖아. 저 허벅지 좀 봐. 꼬리랑.
Bachelor.
음, 임팔라.
That means they are, they are one
아, this is impala.
Yeah, impala.
bachelor, not married. <laughs>
아, this is not gazelle.
No, no, no.
아, this is impala.
Impala, yeah.
Impala, yes, impala.
아, 임팔라였구나.
Yeah, and the difference between these impalas are its horns.
Yes.
The female don't have horns, but male have horns to fight.
Male have,
어,
The because of fighting.
잠깐만. 아,
어, 어,
Yeah, yeah, yeah.
아, it's for fighting.
음.
yeah, they fight for.
다들 사자 보면은 조용히 해야 돼. 네.
설마.
우리 사자 만났는데 이러면은
아, 그 사자 만났는데 이러면 어떡하냐?
차가 멈췄어요.
그럴 것 같았어.
아, 왠지 언젠가 멈출 것 같긴 했어.
근데 왜
근데 사자 앞에서 멈추지 않아서 다행이야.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이 김에 새 차 와가지고
아빠 그만 먹어.
왜? 밀면서 출발한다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오빠 찍어봐.
아, 이거 밀어준다고?
어.
차로?
어. 그러면서 출발한다는 거야.
충격적이네.
아,
차로 밀어준다는 소린지 몰랐어.
이렇게 지금 붙이는 게 그런 거 같아.
아, 쟤는 후진으로 밀어주고 우리는 앞으로 가고.
어, 얘는 앞으로 가고.
수동치 안 걸리잖아.
그러니까 점프식으로 가는 거지.
가면 갈 수 있지.
완전 먹, 완전 먹통인데? 아, 왜 이렇게 뭐 밀어준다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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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찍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나 눈물 날 것 같아.
Thank you for waiting. Yeah. 오. 오.
어, 나 근데 쟤는
가도 되는 거야, 근데? 이 사자 만나가지고 이렇게 <laughs>
어디로 어떻게
찍어주는 거 아니야?
Asante, asante. 오야, 그랬냐. 바바이, 귀여워.
들판이랑
하는 걸 이용해서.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진짜 뭐야?
아, 나,
괜찮아?
아,
아, 나 이렇게 못 다닐 것 같아.
아 여기 뭐야?
Wapi? Ah, sorry, sorry. Sorry, baby.
괜찮아?
아, 나 지금 좀.
일로 와, 일로 와. 아빠 안 와.
아, 사자다, 사자야, 사자.
어디?
저 밑에.
어, 사자 여기 있어.
어, 사자가 있어? 사자가 있어.
사자 여기 밑에 있어. 어, 잠깐만.
사자가 있어. 일어서, 일어서.
암사자 보였어? 아, 나.
야, 오빠 이거 아, 얘 바꿔 진짜.
얘 운전 못 하는데?
Mercy! Mercy! Tunaogopa sana.
아,
So can you, can you tell him?
아, 또 가는 거야? 뭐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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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na.
No, no, no. 안 갈래.
Tunaogopa sana.
Okay.
나 사자 안 봐.
We can't enjoy.
아,
Okay, okay.
What are you doing?
뭐 change, change.
Simba is there down.
Please, please watch out.
Okay, sorry.
Oh, you see, the Simba is there dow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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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e don't want to see.
죽을 뻔했네.
우리 아버는 사자 밥될 뻔했잖아.
아, 저기 저 사람 사자 못 봐.
어?
사자 보기는 해야 되지 않아?
아, 사자 봤어, 봤어. 아, 봤는데 그냥 암사자가 우리 이렇게 올려다보고 있더라고.
어, 사자 밥될 뻔했네.
바꾸자. 오버했어.
나 사자도 안 봐.
아이고.
사자 봐야
그래?
사자도 못 보고 이게
얘네가
했, 지금 했거든?
뭐냐고.
소리 사자 못 봤어?
저 여자애가 이런 거 할 때는 걸어가.
유럽에서 잘 살다가 아프리카 와서 사자 밥 될 뻔.
너무 무서워 진짜. 나 너무 심장이 아직도 떨려.
지금, 지금 차랑 운전기사 바꿔달라 했으니까 당장 바꿔주겠지.
아,
나가자. 아니, 거침없이 후진을 하냐고, 거기서. 나 설마 설마 했어.
그러니까 나도.
여기 아니야.
저쪽도 가지 않을까?
얼룩말.
진짜 크다.
하는 거 수컷끼리?
오, 소리 맞아.
수컷끼리 싸워.
그리고 저기 있잖아, 저기.
어. 머리도 긴 게 너무 귀여워. 어. 안녕. 임신했나봐. 배가 볼록해.
되게 얄쌍한 멧돼지야.
저 머릿결이 너무 재밌다.
설마 여기서 멈추면 진짜. 헐.
멧돼지 밥 되는, 멧돼지 밥 되는 거야?
Many minutes. Mm, kilomita nyingi.
우리 그냥 걸어가.
어!
브레이크를
밟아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
아,
품바 우리 봤다. 우리 우리한테 온다 이거.
무서워. 뒤집어질 것 같아, 차.
아니야, 뭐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뒤집어지.
괜찮아. 괜찮아. 걱정하지 마.
품바 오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럼 그냥 걸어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러면 큰일 나지.
걸어가면 위험해.
어, 품바 귀엽다.
괜찮아.
Ngoja mimi niwapeleke Bandazi hapo. Kwa sasa hivi uko wapi?
So is it sure change the car and driver?
Mwana ameniambia yuko Bwawani hapo ndo naelekea Bwawani.
Ambia gari imeziingia hapo. Hatuwezi tukamfuata huko.
No car here, no one here.
어, 나 무서워.
됐어, 됐어.
진짜로? 아니야, 뒤로 와.
좀 뒤로 와서 그럼.
선우야, 뒤로 와.
저기 아까 둥둥 떠 있는 거 보여?
어, 보여, 보여, 보여.
Crocodiles.
Crocodile.
There.
조용히 해야 돼.
Crocodiles.
Yeah, I, I can see.
You've seen them? There. That one there.
twenty minutes.
Mm-hmm. Because the entrance until here,
twenty minutes.
헐, 지금
kilometers, a lot of kilometers.
already eleven o'clock.
오케이, 오케이.
twenty minutes.
해봐.
From the entrance, another car to here.
Tell, tell him as soon as possible.
Yes, I told him.
So why didn't go to entrance?
We give him only twenty. We are taking another car, so the car has to enter in.
Inside. So I'm estimating twenty.
He's on the way.
So that twenty is the
Okay.
오.
maximum.
Alligator. 저기 저 귀 봐, 저쪽에. 저쪽에 귀 봐봐.
음.
걔는 큰 애.
그림 같지 않아?
귀 같은 소리.
이쪽으로 왔어.
다 같이 한번 찍을까?
이십 분만 기다리라더니 결국에 오십 분 기다려서 새로운 차가 왔습니다.
차야?
오전 game driver는
오케이, 오케이. 어, 주행이 훨씬 안정적인데요?
Ili tusirudi huko au
그러네요.
내가 사랑하는
그쵸?
unaonaje?
바다인데.
벌써 어, 얘네들 일로 왔네 또?
Dani?
아, 차를 바꿨더니 훨씬 안정적이다. 어, 차 소리도 별로 크지 않고.
Kuwepo.
맞아.
어, 호진도 되게 잘해.
어, 나 그런 느낌 무섭다.
<laughs> 그치?
어, 아, 수지는 아까는 자이로 한 게 아니었어. 그냥 뒤로 떨어진 거였지.
그건 후진은 아니야. 그냥 밀린 거야.
아, 부드러워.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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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부드러워.
그래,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아까 집에 차 바꾸기도 싫다고 집에 간다 그러지 않았어?
어.
우리 차 저거야? 우리 차 타고.
그건 내가 안 말한 것 같은데.
너가 말한 거 같은데.
아, 나 아닌 것 같은데.
태우기 전에 이렇게 고쳤어야지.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엄마.
여기 여기 악어 있어, 봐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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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아, crocodile. 어, 육지에 있어, 육지에.
저기 악어.
You've seen?
So, can we see the Simba?
언니 나 좀 줘. 언니 나 좀.
Oh. Yes, we'll go to see Simba.
오케이.
어, 나 무서워 신발에서
Simba, okay.
아이, 그런데 안 가고.
떨어질까봐.
Dani, Simba bado atakuwepo?
이게 뭔가 차가 얘한테 컨트롤 아래에 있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아까는 컨트롤 밖에 있다는 느낌이 드니까.
어.
가운데.
어, 어디 안 보이는데?
가운데 있잖아.
저 hippo야?
가운데 다 hippo잖아 저거.
어. 아니, 아니.
와 대박.
와.
와.
어,
와 오.
와, 진짜 빨라.
애기도 간다. 애기도 따라가.
어, 애기들.
라이언도 좋고 코끼리도 좋고.
자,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뷔페식이라고 얘기했거든. 어때, 이 맛?
어, 진짜 맛있다.
그치, ginger beer 같지?
응. 음, 맛있어.
음, 호주 ginger beer만은 못하지만 그래도 괜찮아.
맞아. 그래도 그냥, 어, 그냥 괜찮은 것 같아.
난 이런 생선맛 좋아해.
어, tangawizi. Samaki 좋아하세요? 스파게티요? 요거는 kuku. Kuku. 아이고, 잘 푸네요.
어, 이거 뭐야?
소고기.
다 먹을 수 있어? 와, 진짜 맛있다.
아,
생선 먹어봐.
맞아. 제부랑 우리 같이 서 있었는데 먼저.
해주겠어, 제부 앞으로.
생선 너무 맛있어.
새고 소고기. 음, 음식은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맛있어. 여기 진짜.
맛있어.
나 수박 먹어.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오케이.
심바.
Simba. Are you ready to see Simba? Are you ready?
Yes.
Let's go.
맞을 것 같아.
근데 맞는 게 사이즈가 없는 것 같아.
이거.
두 개 해. 네.
Asante sana. 멋진데?
아줌마가 제가
아, wanapenda. 예. Asante.
저거 진짜 여러 가지 가져간 가방 여기다.
어, 가방 열어가지고.
Mwarabu. Wana
Wow. Wanafungua begi?
Eh, wanafungua begi, wanatake, wanachukua, wanachukua kama gharama.
Chukua chakula.
Eh, they take, they do. And they run away.
Kula sana. Wow.
애기 양껏.
Don't make noise. They don't noise.
Wow, they're working out.
맛있나 보다.
너무 귀여워.
Hakuna. Kule wameshatoka. Walikokuwa asubuhi wametoka.
어, 어? 우와, 세 마리였어.
우와.
나 보고 있어.
불쌍한 표정이다, 왜?
이뻐.
Amefanya miezi fulani, sio kwa miezi.
진짜 거대하다.
일어나! Crocodile 있어! 학교인가봐, 애기들.
아니, 잃어버리려면 어떡하려고 이렇게 작은 애들을 이렇게 데리고 가?
진정한 머리 아픈이 아닌가 보네.
자, 이렇게 해서 모로고로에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모로고로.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미쿠미 빠이빠이.
빠이빠이.